안녕하세요. 여성들에게 건강한 정보를 제공해드리는 우먼라이프 채널입니다. 어, 오늘은요, 제가 그 유방의 양성 종양 수술 제거 후기 삼 탄을 어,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제가 전번 영상에 어, 이제 수술을 무사히 마치고 음, 이제 그 입원실에 온 것까지 영상을 찍었고요. 어, 제가 아침에 어, 잠을 이제 거의 설쳐가지고 이제, 어, 일어났는데 컨디션이 그래도 괜찮은 거예요. 수술한 사람 치고는. 다행히 이제 무통주사를 안 맞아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. 어, 그래서 이제 간호사분께 제가 얘기를 드렸어요. 원래는 이제 하루 더 입원을 해야 되거든요. 근데 컨디션이 괜찮으니까 퇴원을 하고 싶다. 그러니까 음, 한번 이제 의사 선생님 진료 오실 때 물어보라고 하더라고요. 가능할 것 같다라고. 그래서 제가 어, 목이 팅팅 붓고 아프고 그런 거 빼고는 괜찮아서 이제 선생님이 오셨을 때 이렇게 그 제 상태를 이제 보셨거든요. 예, 가슴에 이제 붕대도 감아져 있었어요. 근데 이제 그거를 가위로 <laughs> 이렇게 막 뿍뿍뿍 이렇게, 이렇게 잘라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거를 이렇게 딱 펼쳐주시더니 안에 이제 그 이제 트러블 나지 말라고 그 하얀색 거즈로 이거를 이렇게 다 이렇게 안에 넣어놨더라고요. 촘촘하게. 그래서 다행히 전번처럼 그런 이제 트러블은 안 났거든요. 네. 그래서 이제 퇴원을 해도 된다라고 하시더라고요. 원하면은. 어, 그래서 이제 제가 처음으로 수술 끝나고 나서 제 가슴을 <laughs> 봤어요. 예, 수술한 이제 왼쪽 가슴을 봤는데 가슴이 완전 쪼그라들어 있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되게 놀래가지고 이렇게 짝짝이가 돼버린 거잖아요. 그래서 어, 그 입원하신 분들한테 보여드렸어요. 너무 이상하지 않냐고, 표시 안 나냐고 그랬더니 어, 딱 제 가슴을 보시더니 어, 원래 작은데 뭐 표시 안 나? <laughs> 그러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조금 살짝 기분이 안 좋았거든요. 네, 그래가지고 어, 처음이라서 그런가? 그래서 그래가지고 이제 좀 제자리를 찾아가면은 조금 원래 상태로 돌아오려나 이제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.
그래서 이제 선생님한테 그 퇴원하기 전에 진료실 가가지고 이제 물어봤어요. 그 샤워해도 되냐고. 네, 저는 하루에 두 번씩 샤워를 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수술 전날에, 전날에 못 씻고 잤잖아요. 그래서 너무 찝찝한 거예요. 그래가지고 괜찮다라고 하시더라고요. 이게 그러니까 그 꼬맨 게 아니라 본드로 붙여놓은 거예요. 이거 살과 살 사이를 이렇게 부-, 딱 본드로 딱 강력 접착을 해놓은 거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물이 들어가도 괜찮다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 대신 이제 비누칠 같은 건 하지 말고 이제 자극 주지 말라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, 어, 이제 점심 때쯤에 그 퇴원 수속을 했어요. 혼자서. 어, 근데 그 퇴원할 때 이제 그 입원비가 육십만 원이 나왔거든요. 네, 이박 삼 일 이제 입원했는데, 근데 그 중에 삼십만 원이 더 추가가 된 거예요. 그래서 이게 이거는 이제 그 보험이 안 된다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뭐냐라고 하니까 이제 수술하면서 그 약간 가슴을 좀 만져줬다라고 하더라고요. 꺼지지 말라고 이렇게 좀 이쪽으로, 이쪽에 있는 가슴을 또 이쪽으로 좀 몰아가지고 이렇게 해놨다라고 하시더라고요. 만져줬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게 삼십만 원이라고 하는데 이건 이제 성형에 속하기 때문에 이제 보험이 안 된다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한 이제 구십만 원 정도 제가, 어, 수술비를 이제 내고 왔습니다. 너무 피곤하니까 제가 택시를 탔거든요. 일단 지하철 못 타니까. 그 택시 타고 이제 집에 왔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. <laughs> 아, 이제 숨 쉴 수 있는 그 뭐랄까 너무 마음이 편안해지고, 예, 막 잠이 막 스르르 오고. 그래서 일단 샤워부터 먼저 했거든요. 음, 그리고 나서 이제 가슴을 이렇게 만져봤어요. 근데 가슴이, 그러니까, 어, 내 가슴이 <laughs> 아닌 것 같고 완전 딱딱한 거예요. 안에 뭐가 막 들어있는 것 같고 막 띵띵 부어가지고 이게 우리 마취 덜 풀린 것처럼 감각이 완전히 없는 거예요. 가슴에 막 띵띵 부어있고. 그래서 이게 풀릴까? 어, 조금 걱정스러웠거든요. 네. 근데 일단 너무 피곤하니까 제가 집에 이제 그 상체를 올리는 그, 그 베개가 있거든요. 예. 그거를, 예, 펴고, 예, 그 밑에다가 그 위에 이제 올라가서 예, 반듯하게 누워서 잠을 잤습니다. 이제 그 유방 쪽에 수술할 때는 이제 안 움직이는 게 좋다라고 하더라고요, 상체를. 그래서 이제 너무 피곤하니까 <laughs> 그 불편한 자세인데도 잠이 정말 잘 오는 거예요. 그래서 정말 네, 누가 업어가도 모를 정도로 예, 예, 꿀잠을 잤던 것 같습니다. 예. 어, 여성 여러분들도 이제 건강에 어, 관심을 가지시고 어, 건강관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